당신의 고양이가 당신을 바라보며 천천히 눈을 깜빡일 때 그게 무슨 의미인지 알고 있나요? 대부분의 집사들이 놓치고 있는 이 놀라운 신호는 사실 고양이가 당신에게 보내는 가장 깊은 애정 표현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정말 당신은 고양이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매일 중요한 메시지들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생각해 보세요. 퇴근 후 집에 돌아왔을 때 소파에 앉아 있는 당신의 고양이가 당신을 똑바로 쳐다보다가 아주 천천히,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눈을 감았다가 뜨는 모습을 본 적이 있나요? 많은 분들이 그냥 졸린가 보다 하고 넘어가죠. 하지만 이건 고양이가 당신에게 사랑해, 너를 신뢰해 라고 말하는 방식입니다. 마치 고양이만의 특별한 키스 같은 거예요. 이 순간을 놓치는 건 정말 아까워요. 왜냐하면 당신이 같은 방식으로 천천히 눈을 깜빡여 대답해주면 고양이는 그 신호를 받아들이고 더욱 깊은 유대감을 느끼거든요. 실제로 많은 한국 가정에서 이런 일이 매일 벌어지고 있어요. 강남구의 한 아파트에서, 분당의 빌라에서, 부산의 원룸에서 수많은 고양이들이 집사에게 이런 사랑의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대부분은 그 의미를 모른 차에 지나쳐 버리고 있습니다. 당신도 혹시 그런 경험이 있지 않나요? 고양이가 당신을 빤히 쳐다보다가 천천히 눈을 감는 모습을 보고도 그냥 스마트폰을 보거나 다른 일을 했던 기억이요. 그 순간이 바로 고양이가 당신에게 마음을 열고 있던 특별한 순간이었을 수도 있어요. 더 놀라운 건 이런 신호 외에도 당신이 매일 놓치고 있는 고양이의 메시지들이 정말 많다는 사실입니다. 꼬리의 움직임, 귀의 방향, 몸짓 하나하나에 모두 의미가 담겨 있어요. 당신이 지금까지 단순히 고양이는 원래 그런 동물이라고 생각했던 행동들이 사실은 명확한 소통의 신호였던 거죠. 혹시 당신도 이런 중요한 신호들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한국에서는 오랫동안 고양이에 대한 잘못된 인식이 있어 왔어요. 고양이는 차갑고 독립적인 동물이다. 개처럼 애교를 부리지 않으니까 감정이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 말이에요. 심지어 많은 가정에서 고양이를 키우면서도 그냥 조용한 동반자 정도로만 여기는 경우가 많죠. 서울 마포구에 사는 김씨 가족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처음 고양이 나비를 입양했을 때 가족들은 나비가 하루 종일 혼자 있어도 괜찮아 하고 부르면 오지도 않는 모습을 보며 역시 고양이는 쿨하구나라고 생각했대요. 그런데 몇 달 후 김씨가 감기로 며칠 누워있을 때 나비가 계속 곁에서 떠나지 않는 걸 보고 깨달았죠. 아, 이 아이도 우리를 사랑하고 있었구나라고요. 부산에 사는 대학생 민지 씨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요. 원룸에서 키우는 고양이 구름이가 평소에는 침대 밑에 숨어 있다가 민지 씨가 시험 스트레스로 울고 있을 때만 조용히 나와서 옆에 앉아 있더래요. 처음엔 우연이라고 생각했는데 계속 반복되니까 구름이가 내 마음을 알고 있는 건가 싶었다고 해요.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나는 걸까요? 사실 고양이는 원래 야생에서 홀로 사냥하며 살아온 동물이에요. 그래서 감정 표현이 개나 사람처럼 직접적이지 않을 뿐이죠. 하지만 이들도 분명히 사회적인 동물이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애정과 신뢰를 표현해요. 특히 한국의 아파트나 원룸 같은 작은 공간에서는 고양이의 미묘한 신호들이 더욱 중요해지죠. 당신도 이런 경험이 있지 않나요? 평소에는 방 구석에 숨어있던 고양이가 당신이 힘들어할 때만 갑자기 나타나서 곁에 있어준 적이요. 아니면 당신이 집에 돌아오면 멀리서 지켜보다가 당신이 소파에 앉으면 슬금슬금 다가와서 근처에 앉는 모습을 본 적이 있나요? 고양이의 이런 행동들은 모두 의미가 있어요. 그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세심하게 우리를 관찰하고 자신만의 언어로 소통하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문제는 우리가 그 언어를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벌어지는 수많은 순간들 속에서 고양이가 보내는 신호를 놓치고 있는 거죠. 그럼 이제 고양이가 보내는 구체적인 신호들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애정 표현부터 알아보죠. 당신이 거실 소파에서 드라마를 보고 있을 때 고양이가 당신 옆 쿠션에 와서 앉아 천천히 눈을 깜빡이는 모습을 본 적 있나요? 이때 귀는 앞쪽을 향하고 있고 꼬리는 느긋하게 바닥에 놓여 있어요. 이건 완벽한 사랑해요 신호예요. 특히 그 느린 눈 깜빡임은 고양이만의 키스라고 할 수 있죠. 또 다른 애정 신호를 볼까요? 당신이 책상에서 공부하거나 재택근무를 하고 있을 때 고양이가 살금살금 다가와서 당신의 팔이나 다리에 머리를 비비는 경우가 있죠. 이때 꼬리는 세워져 있고 귀는 앞으로 향해 있어요. 심지어 가르랑거리는 소리까지 낸다면 이건 당신이 좋아요, 함께 있고 싶어요 라는 뜻이에요. 할머니 댁에서 자주 보는 장면도 있어요. 고양이가 이불이나 쿠션을 앞발로 꾹꾹 주무르는 모습 말이에요. 이때 눈은 반쯤 감겨 있고 꼬리는 편안하게 늘어뜨려져 있죠. 이건 어릴 때 엄마 젖을 먹던 기억을 떠올리며 안정감을 느끼고 있다는 신호예요. 당신 곁에서 이런 행동을 한다면 당신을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뜻이죠. 당신의 고양이도 이런 행동을 하나요? 당신의 무릎 담요나 베개를 꾹꾹 주무르는 모습을 본 적이 있나요? 하지만 이제 주의해야 할 불편함의 신호들도 알아봐야 해요. 같은 꼬리라도 표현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당신이 고양이를 쓰다듬으려고 손을 뻗었을 때 꼬리가 좌우로 빠르게 흔들리면서 털이 부풀어 오르는 걸 본 적 있나요? 이때 귀는 뒤로 젖혀져 있고 눈동자가 커져 있어요. 이건 명확한 지금은 싫어요, 그만해주세요 신호예요. 이 상황에서 계속 만지려고 하면 고양이는 더 스트레스를 받게 되죠. 방문객이 왔을 때 자주 보는 장면도 있어요. 고양이가 소파 아래나 침대 밑으로 슬금슬금 숨어 들어가는 모습이요. 이때 몸을 최대한 낮게 하고 귀는 옆으로 눕혀져 있어요. 꼬리는 몸에 바짝 붙여서 감고 있고요. 이건 무서워요, 혼자 있고 싶어요 라는 신호예요.
특히 한국 집에서 자주 일어나는 상황 중 하나가 청소기 소리나 빨래기계 소리에 놀라는 경우예요. 이때 고양이는 귀를 완전히 뒤로 젖히고 꼬리를 다리 사이로 말아 넣으며 몸을 웅크리죠. 눈동자도 최대한 커져 있고요. 당신은 어떤가요? 집에서 청소할 때 고양이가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관찰해 본 적이 있나요? 혹시 고양이가 불편해하는 신호를 보냈는데도 계속 그 행동을 지속한 적은 없나요? 정말 흥미로운 건 같은 몸짓이라도 상황에 따라 의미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많은 집사들이 헷갈려 하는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 하지만 여기서 정말 안타까운 일이 벌어져요. 바로 선의를 가진 집사들이 오히려 고양이와 더 멀어지게 되는 상황 말이에요. 강남에 사는 직장인 정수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회사에서 힘든 하루를 보내고 집에 돌아와서 고양이 콩이에게 위로받고 싶어 다가갔어요. 콩이가 소파에서 쉬고 있길래 안아주려고 했는데 콩이는 꼬리를 빠르게 흔들며 도망가 버렸죠. 정수 씨는 왜 나를 거부하지? 라며 상처받았고 콩이를 더욱 붙잡으려 했어요. 결국 콩이는 하루 종일 침실에 숨어버렸고 정수 씨는 내가 뭘 잘못했을까 하며 밤새 고민했대요. 인천의 신혼부부 김씨 부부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요. 고양이 별이가 귀여워서 계속 쓰다듬고 안아주려고 했는데 별이는 점점 사람들을 피하기 시작했어요. 남편은 원래 고양이가 차가운 동물이니까 그런 거 아니야? 라고 했지만 아내는 계속 마음이 아팠죠. 우리가 사랑으로 키우는데 왜 별이는 우리를 좋아하지 않을까? 라고요. 당신도 이런 경험이 있지 않나요? 고양이에게 애정을 표현하려고 다가갔는데 오히려 피해버려서 당황했던 적이요. 혹시 내가 고양이한테 미움받나? 하는 생각이 든 적은 없나요? 부산의 대학생 현우 씨는 더 심각한 상황을 겪었어요. 원룸에서 키우는 고양이 치즈가 스트레스로 털이 빠지기 시작한 거예요. 현우 씨는 치즈를 위로해주려고 더 많이 만지고 안아줬는데 치즈의 상태는 더 악화됐죠. 결국 동물병원에 갔더니 수의사가 고양이가 과도한 스킨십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진단했어요. 이런 일들이 왜 계속 반복될까요? 문제는 우리가 사람이나 개의 방식으로 고양이를 사랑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고양이가 꼬리를 흔드는 걸 개처럼 기쁘다는 신호로 착각하거나 고양이가 거리를 두려고 할 때를 단순히 성격이 차갑다고 오해하는 거죠. 더 안타까운 건 이런 오해 때문에 집사들이 자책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내가 고양이를 제대로 사랑하지 못하나? 다른 사람들은 고양이와 친하게 지내는데 나만 안 되나? 하면서 말이에요. 심지어 어떤 분들은 고양이 키우기를 잘못한 것 같다며 포기하려고 하기도 해요. 한편으론 고양이도 정말 힘들어해요. 자신이 싫다, 지금은 아니야 라고 분명히 신호를 보내는데 계속 무시당하니까 스트레스가 쌓이는 거죠. 결국 더 멀리 피하거나 심한 경우엔 공격적으로 변하기도 해요. 혹시 당신도 이런 악순환에 빠져 있는 건 아닌가요? 고양이와 더 가까워지고 싶어서 노력하는데 오히려 거리가 멀어지고 있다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 모든 문제들에는 분명한 해결책이 있어요. 그럼 이제 실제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단계별로 알아볼까요? 첫 번째 단계는 관찰의 기술을 익히는 거예요. 매일 아침 커피를 마시거나 퇴근 후 집에 들어왔을 때 딱 삼 분만 시간을 내서 고양이를 관찰해 보세요. 이때 중요한 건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지켜보는 거예요. 고양이의 귀가 어느 방향을 향하고 있는지, 꼬리는 어떤 모양인지, 눈동자 크기는 어떤지 천천히 살펴보세요. 한국 아파트의 작은 거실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소파에 앉아서 고양이가 어디에 있는지, 어떤 자세로 있는지만 봐도 많은 걸 알 수 있거든요. 만약 고양이가 당신을 보고 천천히 눈을 깜빡인다면 같은 방식으로 천천히 눈을 깜빡여 대답해 보세요. 이 간단한 실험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는 접근 방법의 변화예요. 많은 한국 집사들이 실수하는 게 고양이에게 바로 다가가서 만지려고 하는 거예요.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 고양이와 같은 공간에 있되 직접 바라보지 말고 딴청을 피워보세요. 스마트폰을 보거나 책을 읽으면서 고양이가 먼저 당신에게 관심을 보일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실제로 대구의 한 집사분이 이 방법을 써봤는데 평소에 사람을 피하던 고양이가 일주일 만에 무릎에 올라오기 시작했대요. 비결은 고양이의 선택권을 존중하는 것이었어요. 세 번째는 집 환경의 작은 변화예요. 한국 주택의 특성상 공간이 좁은 경우가 많은데 이때 고양이만의 안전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 침실 구석이나 거실 한쪽에 고양이만의 박스나 쿠션을 놓아두세요. 그리고 절대 그 공간에서는 고양이를 건드리지 마세요. 여기는 네가 혼자 있을 수 있는 곳이라는 걸 확실히 해주는 거예요. 네 번째는 스킨십의 타이밍을 배우는 거예요. 고양이가 다가와서 머리를 비비거나 당신 곁에 앉았을 때가 바로 그 타이밍이에요. 이때 손등을 고양이 코 근처에 가져다 대고 고양이가 냄새를 맡고 머리를 비빌 때까지 기다려보세요. 그 다음에 귀 뒤나 턱 밑을 살짝 긁어주면 돼요. 간단한 실험을 하나 제안할게요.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고양이에게 먼저 다가가지 마세요. 대신 고양이가 당신에게 다가올 때만 상호작용하고 고양이가 그만하고 싶어 하는 신호를 보이면 즉시 멈춰보세요. 꼬리가 빠르게 움직이거나 귀가 뒤로 젖혀지거나 몸을 돌리려고 하면 바로 손을 떼는 거예요. 이런 작은 변화들을 메모장이나 휴대폰에 기록해보세요. 월요일, 고양이가 먼저 다가옴, 오 분간 무릎에 앉아있음. 화요일, 내가 먼저 다가갔더니 도망감. 이런 식으로요. 패턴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정말 놀라운 건 이런 작은 변화만으로도 고양이와의 관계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예요.
마치 고양이가 아, 이 사람은 날 이해해주는구나 라고 느끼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몇 주 후면 지금보다 훨씬 더 가까운 관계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당신에게 특별한 도전을 하나 제안하고 싶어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후에 딱 오 분만 시간을 내서 당신의 고양이를 관찰해보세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지켜보면서 하나의 새로운 신호를 찾아보는 거예요. 귀의 움직임이든 꼬리의 흔들림이든 눈빛의 변화든 상관없어요. 분명히 지금까지 놓쳤던 무언가를 발견하게 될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고양이를 이해한다는 건 단순히 동물의 행동을 아는 것 이상이에요. 그건 당신 집에 사는 또 다른 가족 구성원과 진정한 소통을 시작하는 거예요. 매일 아침 일어나서 고양이와 눈을 맞추며 좋은 아침이라고 인사할 수 있고 퇴근 후 지친 당신을 고양이가 어떻게 위로해주는지도 느낄 수 있게 되죠. 더 놀라운 건 이런 이해가 쌓일수록 당신의 일상이 훨씬 더 풍요로워진다는 거예요. 스트레스 받는 날에는 고양이가 곁에 와서 조용히 함께 있어주고 기쁜 일이 있을 때는 고양이도 함께 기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한국의 작은 아파트나 원룸이라도 상관없어요. 진정한 소통이 있다면 그 어떤 공간도 따뜻한 보금자리가 될 수 있거든요. 실제로 많은 집사분들이 고양이를 이해하기 시작하면서 우리 집이 이렇게 평화로울 수 있구나라고 말씀하세요. 고양이가 스트레스 받지 않으니까 문제 행동도 줄어들고 집사도 더 이상 내가 뭘 잘못했나 하며 자책하지 않게 되죠. 서로를 이해하는 만큼 신뢰도 깊어지고 그 신뢰는 더 큰 사랑으로 이어져요. 다음 영상에서는 고양이의 울음소리와 몸짓을 더 자세히 분석해 볼 예정이에요. 특히 한국 고양이들이 자주 보이는 특별한 행동들과 그 의미에 대해서 말이죠. 또 계절별로 달라지는 고양이의 행동 패턴도 다뤄볼 거예요. 겨울철 온돌 위에서 보이는 행동과 여름철 에어컨 바람을 피하는 행동까지 우리나라 환경에 특화된 내용들로 준비하고 있어요. 궁금한 게 있어요. 당신의 고양이가 가장 자주 하는 행동은 무엇인가요? 혹시 이상하다고 생각했던 행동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을 들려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그 행동의 의미도 함께 알아볼 수 있을 거예요. 기억하세요. 고양이를 이해하는 것은 마술이 아니에요. 관심과 사랑, 그리고 조금의 인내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 당신과 고양이의 새로운 소통이 시작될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고양이와의 관계는 기적처럼 하루아침에 변하지 않아요. 하지만 오늘처럼 작은 신호 하나를 이해하고 존중하고 사랑으로 받아들이는 순간부터 모든 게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고양이가 당신에게 보내는 느린 눈 깜빡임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나는 너를 믿어, 나는 너를 사랑해 라는 깊은 고백이에요. 그 마음을 놓치지 않고 같은 방식으로 답해준다면 당신과 고양이 사이의 유대는 훨씬 더 단단해질 거예요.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작은 도전은 이것입니다. 오늘 밤 혹은 내일 아침 단 오 분만 시간을 내어 고양이를 관찰해 보세요. 아무것도 하지 말고 말도 걸지 말고 그냥 그 존재를 바라보는 거예요. 귀의 방향, 꼬리의 움직임, 눈빛의 변화를 하나만이라도 찾아내세요. 그리고 혹시 고양이가 당신을 보며 천천히 눈을 깜빡인다면 꼭 그 순간을 놓치지 말고 똑같이 눈을 감았다 뜨며 대답해 주세요. 아마도 그 짧은 교감이 당신 하루의 가장 따뜻한 순간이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경험을 듣고 싶어요. 고양이가 가장 자주 보여주는 행동은 무엇인가요? 혹시 아직 의미를 잘 모르겠는 행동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그 신호가 가진 뜻을 함께 풀어드릴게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이 채널의 다음 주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고양이의 언어, 행동, 그리고 마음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특별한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잊지 마세요. 고양이를 이해한다는 건 단순히 동물의 행동을 해석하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또 하나의 가족과 진짜 소통을 시작하는 것이고 그 과정에서 우리 삶도 훨씬 풍요롭고 따뜻해집니다. 오늘부터 여러분과 고양이의 새로운 대화가 시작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